예, 통상적으로 얘기를 말씀드리면, 그러니까 일반적인 의견에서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아무래도 이제 인조잔디 하면은 가장 큰 차이점이 천연잔디에 비해서 충격 흡수가 덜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
충격 흡수가 덜 한 건가요?
덜 하죠.
네.
그러니까 이제 천연잔디가 더 흡수를 잘 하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무릎 같은 조인트나 이런 곳에 이제 조금 무리가 더 많이 가겠죠. 통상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. 그렇지만 이제 피지컬적인 퍼포먼스만 저희가 놓고 보자면은 이렇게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충격 흡수가 덜 되기 때문에 솔직히 가속이나 감속이나 이런 것들 측면을 보면 이게 원래 더 강도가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저희가 쉽게 생각하자면은 그렇다면 인조잔디에서 뛰는 게 더 퍼포먼스에 더 향상이 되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강도 높은 엑셀이 나오고 decel이 나오고 이렇게 방향 전환할 때 이렇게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유에서 이제 아킬레스건에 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이제 뭐 통상적으로 이제 선수들이 인조잔디 경기장에서 뛰고 나면은 많은 선수들이 얘기를 많이 해요. 뭐 무릎이 아프다, 뭐 어디가 아프다, 뭐.